대회 때 스피드 지잖아. 그럼 아이템 이길, 이길 거 아니야.
어.
애결 안 나가도 되네. 개꿀이네. <laughs> 아, 애결 안 나가도 되는 게 너무 행복하다.
아, 우리 최영, 영훈이가 나가는 거였어?
어, 영훈이가 나가잖아.
은택이 형 아니었어?
개꿀이네.
후보잖아, 은택이 형이.
아, 아, 은택이 형이.
구단주님은 따로 없는데. 상, 우리 상대 승철이 저희 풀멤버예요. 어, 죽, 어, 살았다. 이건 산 것도 아니고 죽은 것도 아니고.
하나 갈려가 나왔어, 나왔어. 핑. 인포 없어.
난 꼴등이야.
야, 아, 씨발. 죽였다, 너.
나이스.
같이 죽었다. 손해다. 우리 두 명 죽거든? 한 명.
어, 두 명 죽었네.
저 죽였어.
나이스.
너 원태야 돼.
그냥 속도 빼야 돼, 그러면.
여기서 한번 스탑 할게.
길 조심.
한 번 더 스탑해줘. 아, 씨, 나도 죽었어. 스탑해봐, 스탑해봐. 아, 씨, 존나 멋있었던 장면 나왔. 아, 유화가 나왔는데. 어, 미안해. 안 돼. 이거 다 죽여야 돼. 아, 이게 쇠퍼, 씨. 아, 모서리. 아, 쇠퍼 모서리에 걸렸어.
하하.
어, 차트 돌돌거리는 거 봐, 씨.
하나 죽였어.
죽였어, 나도 하나.
넌 칠, 팔.
칠, 팔이야?
천천히 해.
어, 나 근데 부스 하나 없어. 급하게. 나 잡힐 수도 있어, 나 원부라서.
나 안 건드릴 거야, 나
돌덩이 온다.
너 앞에서 해야 돼.
나
막아놨어, 이거.
영훈이 죽으면 안 돼.
형 가.
짧아.
아, 불수 없어, 나도. 직진 간다, 형.
피해서 했어. 일 등만 해.
음.
나 밀렸다. 개 밀렸는데 살았어, 살렸어.
영훈이 육 등만.
일 등만 하면 돼.
와, 도...
딜조심, 딜조심.
아씨! 딜 걸렸는데!
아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그래?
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
깜짝이야, 씨발.
아, 나, 아, 딜 안 걸릴 것 같아서.
딱 딜 걸릴 것 같더라.
안 썼는, 아, 딱 그냥 갈라 했는데, 딱 형이 딜 조심하자마자 벌써 바꿨거든? 바로 걸렸어. 죽을 뻔했네.
뽑았어, 살짝.
엔에프디엠엠 엔엠님 후원 만원 나이스.
잡아놨어, 여기 다. 두 명 다운. 한 명이 더. 박인수 멀어.
먼저 가, 홍주에. 크게 돈다, 살짝.
음.
하나 차 돌려서
아, 차
나도
떨궜어.
돌아왔어.
돌렸어.
나 살았어, 난 살았어.
훈이 좋아, 나도 살았어.
나 일자.
아, 얘네 차 왜 이렇게 세냐, 씨. 나 날라갔어.
앞에 알아서 일 대 나 일자.
뒤엔 멀어. 앞에 두 명 같은데.
밀렸다, 씨. 형이 가, 형 가.
일 등 한다 생각을 해.
일사오 해야 돼, 이거.
나이스.
나 핑 맞았어, 형.
딜만 조심.
영원 육 등만 해봐.
아, 핑 맞았어, 진짜로.
일 등, 일 등 돼.
떨어졌어, 떨어졌어.
스탑 해야 돼.
해야 돼.
원투 해야 돼.
아, 떨어뜨리려 했는데 안 돼.
까비? 까비, 까비.
일 등은 됐었는데.
어, 까비다, 그거.
아, 나 진짜 핑 맞았어. 점프 대핑.
아깝다.
불코가 타기가 빡세가지고. 아, 그래?
아, 팩토리도 빼고. 그럼 뭐가 남지, 지금?
형이, 형이 이거 타던가 민테스.
팩토리는 근데 진짜 별로야. 컨트롤하기가 너무 빡세. 저 형이 적응이 될란가 모르겠다, 영혁이 형이.
X엔진이랑 V엔진이랑 갈아타면 조금 힘든데.
괜찮아, 형은 유영혁, 유영혁이잖아.
맞네.
음.
<laughs> 맞네. <laughs> 차 날렸어. 아, 형 가.
아, 팽이 됐다. 삼 대 삼이야, 이거.
형이 아직 괜찮아. 뚫었어, 나.
가봐, 형 먼저.
나 유지할게, 나. 석인이 형 칠 등 잡으면 말 좀.
나 아직 멀어. 말해줄게, 잡을 수 있어. 나 거리 좀 멀어. 짧은 좀.
안 죽었죠?
가, 형. 음.
나 막고 있어, 형 가.
앞에 하나 터뜨렸어.
막아놨어. 죽였어. 거리 좀 벌려놨어.
음.
죽으면 안 돼, 이제?
내 사왔어, 붙었어, 리가. 원투 거리 좀 생겼어.
나도 최대한 따라가 볼게.
딜 조심. 원투 거리 좀 있어.
어, 차 섰어, 씨.
딜만 조심해요, 딜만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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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원해.
어. <laughs>
나이스.
아, 볼 수가 없었어, 마지막에.
그지? 아, 딜.
차 어때, 영혁아, 이거 팩토리.
아, 돌덩이요.
아,
괜찮아, 괜찮아. 일단 일 등만 잡고 있어, 거기. 저 왔거든? 영혁이도 왔어, 이제.
음.
괜찮아, 삼 대 삼이야.
얘네 꼬였거든, 지들끼리? 일단 일 대.
천천히 다 붙어있어.
영혁이 살았지?
네, 살.
다행이다. 가, 가, 가. 다 붙어있어, 지금.
뒤치만 봐.
죽였어, 꼴찌.
나 살았어. 딜 조심.
일 등만 지키면 되겠다, 이거. 우리 잡을 수 있어.
오케이, 사고 났다, 저기.
사고 많이 났다.
죽였어, 죽였어.
오케이.
나이스.
그냥 달리면 돼. 칠, 팔이야.
조심 조심.
나 땡겨, 땡겨.
나 막아놨어. 여기 살짝 막아놨어.
영영이 그냥 가도 돼, 이제.
얘 멀어?
아, 나 사 등 이상 고정이야.
내 조심.
아,
아, 근데 내가 방금 생각했거든? 만약에 대회 때 스피드 지잖아. 그럼 아이템 이길, 이길 거 아니야.
어.
애결 안 나가도 되네. 개꿀이네. <laughs> 아, 애결 안 나가도 되는 게 너무 행복하다.
아, 우리 채영, 영훈이가 나가는 거였어?
어, 영훈이가 나가잖아.
은택이 형 아니었어?
개꿀이네.
후보잖아, 은택이 형이.
그니까.
아, 은택이 형이.